아직도 수식어구를 못 만들었어요? 네.
아, 뭐 이렇게 저 이메일까지 보내주시던데요. 뭐 briefer, headliner, 뭐 심지어 지금 미니에도 뭐 다코스라는 걸 보내주셨는데, 아, 참 그냥 김은지입니다.
다크호스.
<laughs> 이라고 이야기해야 될까 고민됩니다.
예. 시사인에 돌아가셔가지고 전사적 차원에서 한번 의논해 보시고요.
예.
자, 첫 뉴스는요?
예, 어제 대통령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심판 이 차 변론기일 열렸습니다. 사실상 일 차 변론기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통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제 자세한 입장 등이 나왔는데요. 이 대통령의 대리인단이 이 색깔론을 펼치면서 자신들의 입장을 이 내세웠는데요. 이 서석구 변호사는 촛불민심이 국민의 민의가 아닌데도 국회가 이를 탄핵 사유에 넣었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고요. 또 민중총궐기 집회는 대한민국에 대한 선전포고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요.
네, 노동신문, 북한 노동신문이 칭찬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죠. 예.
네. 이 그러면서 소크라테스와 예수도 다수결 때문에 사형되고 십자가를 졌다면서 일제 식민지에서 해방하고 북한으로부터 지켜준 신이 헌법재판소도 보호해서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복음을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 뭐 이렇게 좀 장황한 이야기를 펼쳐놔서요. 이 청객, 그 듣고 있던 방청객들도 야유와 비웃음을 보냈다고 하고요.
음.
일부 재판관들도 이 천장을 쳐다보거나 헛웃음을 지었다라고 합니다.
예, 장황해서 헛웃음을 지은 게 아니고, 원래 변, 변론은 장황해요. <laughs> 장황한데, 이 법정에서는 굉장히 보기 힘든, 부흥회 같은 데서 나오는 <laughs> 멘트거든요, 이게.
네. 네, 복음 이런 단어들 있죠.
예. 저희 천연 기념물급으로 굉장히 귀한 법정에서 나올 수 없는 변론이다. 이게, 어, 대통령이 그러니까 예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핍박을 받고 있는 이 논리 구조로는.
예.
이제 그러면서 어, 일제 패망 뭐 얘기도 하고 했는데 사실 일제를 패망시킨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건 원자폭탄이에요.
네.
이 논리면은 예수가 원자폭탄을 만들게 한 거다. 이게 얼마나 반기독교적인 논리 구조입니까? 네. 근데 이 정말로 재밌는 것은 그 다음이에요. 이게 굉장히 기독교적인 발상이란 말이죠.
네.
물론 뭐 촛불 민심이 민의가 아니다. 대한민국 선전포고다 북한 끌어들인 것도 이 재판관들이 뭐 헌재 재판관들 가장 높은 수준의 재판관들이 그리고 보수 성향이 많아요. 그분들이 보기에도 이게 이분이 변론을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대통령을 보내려고 하는 건지 이런 의구심이 들 정도인데 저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같아요. 그 다음에 왜 이게 다 그 왜 이런 케이디 코퍼레이션 같은 거 왜 이렇게 했냐라고 말하는 데 대한 변론이 저거잖아요.
네.
읽어봐, 읽어봐 주세요.
예.
그거.
예, 이중환 변호사 말인데요.
네.
이 대통령은 어머니 육영수 여사를 따라다니면서 대통령에게 온 민원은 마지막 부탁으로 절대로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철학을 직접 경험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 민원을 소홀히 하지 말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 가르침을 따라서 특정 기업을 지원한 거다. 이런 논리를 펼친 겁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 비박계 스파이가 여기 변호인단에 들어간 게 아닌가. <laughs> 헌재 심판에서 이길 생각이 없는 게 아닌가. <laughs> 이게, 이게 우리가 계속 그 문제 삼았던 케이디 코퍼레이션 가지고 이렇게 한 건 너무 명백한 청탁이라.
네. 예.
이게 민원이 아니고 청탁이군요. 청탁. 예. 그 케이디 코퍼레이션 그 정유라 친구 아빠.
예.
예.
경복초등학교 학부모 동창 모임입니다.
네. 친구 아빠 회사를 현대그룹에 소개해 줬는데, 그리고 샤넬, 샤넬백을 받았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원동기 흡착제는 실제로는 현대차에 쓰이지도 않았다고 하고요. 네. 제가 이제 이건 최하급 브로커나 하는 짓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이거를 이제 육영수 여사에게 민원을 소홀히 하지 말라는 말을 배워서 들어줬다는 논리로 변호를 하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청탁이고, 이런 거는 민원이 아니고. 민원은 이제 세월호 유가족들이 달려와서 청와대 앞에서 한번 만나달라, 이런 게 민원인 거죠.
네. 예.
예. 근데 민원이라고 칩시다. 백 번 양보해서. 근데 어떻게 오로지 최순실 민원만 들어주냐고요. 오로지 이런 논리를 피려면 임기 중에 민원 수천 가지를 들어준 사례를 들면서 이것도 그중에 하나라고 말을 해야 되거든요. 민원이 전부 다 최순실이야.
네.
예. 저는 좀 고맙기도 합니다. 이런 정도 수준에서 변호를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고맙기도 한데 아무래도 저는 비박 스파이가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러지 않고서는 이게 말이 되는 변론인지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예.
예, 어머니 육영수를
이게 논리적인 변론이 안 되니까 부흥에서 동원되는 논리나 아니면 이제 그, 어, 엄마의 추억에 예, 감성에 호소하는 변론인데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한다는 자체가 저는 비박의 스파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감성에 호소하는 예.
Thank you고요. 다음 뉴스는요.
네. 예, 뭐 관련된 뉴스인데요. 이 박 대통령이 이 김영재 부인 회사까지도 직접 지시했다라는 정호성 비서관의 이 검찰 진술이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최순실 씨 민원을 전달하는 역할을 본인이 했다라고 자백을 한 겁니다. 이 김영재 씨 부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요, 그 의료기기 업체로서 이 실을 만들, 실 리프팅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최순실 씨 가족을 비롯해서 대통령까지도 이게 사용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회사에 대한 청탁을 대통령이 창조경제의 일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특허권 보호 조치를 해달라라는 지시를 했기 때문에 자신이 이러한 민원을 대통령에게 전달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민원은 억울함을 풀어주는 거예요. 네, 이거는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을 그렇게 밀어넣는 건 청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대통령이 직접 이런 영업을 했다는 거죠.
네.
예. 최순실 씨 단골이자 대통령 미용 시술 의혹이 있는 김영재 <clears throat> 의원 관련한 청탁을 대통령이 직접 전달한다는 거죠. 네.
이제 최순실 씨가 오더를 하면 대통령이 영업을 하는 구조예요.
예, 지금 보면 예, 그렇죠.
네. 이 사태 초반만 해도 설마 설마 했는데 너무 명백한 사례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요. 다음 뉴스는요.
네, 또 관련된 뉴스입니다. 이, 이번에는 안종범 전 수석이 한 이야기인데요. 검찰에서 피의자 신문 조서에 남긴 내용을 보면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에 박 대통령이 재벌그룹 총수들을 독대합니다. 이 자리에서 미르와 관련된 출연액을 직접 정했다라는 건데요. 이 구체적인 정황들을 보면 박 대통령이 손경식 씨제이 회장과 만나서는 이 출연금 규모를 두고 이십억이냐 오십억이냐 이렇게 줄다리기를 계속하다가 이 삼십억 원으로 절충하게 됐다라는 진술을 안종범 전 수석이 했다라는 겁니다.
<laughs> 대통령께서 어, 최, 오로지 최순실 민원만을 해결해 주셨는데 어, 그 최순실 민원 이꼬르 청탁을 직접 나서서 네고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게 그룹, 그룹 회장들한테 오십억 어때요?
예. 예, 뭐
그랬더니, 아니, 그건 너무 많아요. 그럼 이십억, 아니, 삼십억 정도 하죠. 아, 영업을 직접 하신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이, 이걸 보면 이십억이냐 오십억이냐 줄다리기를 하다가 예, 절충을 했다라는 거니까요.
네. 대통령이 직접 금액을 가지고 네고를 하는 브로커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영업을 뛰었다는 거죠. 이게 브로커 중에서도 하급 브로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원래 보스급은 밑에서 다 정하고 나면 인사하고 오는 거예요. 좋은 소리만 하고. 근데 직접 대통령의 신분으로 재벌 회장들을 만나가지고 오십억 내시죠? <laughs> 너무 많은데요? 삼십억 할까요? <laughs> 이런, 아, 부끄러워요, 정말. 아, 이런 뉴스가 더 나오겠죠, 앞으로. 왜냐하면 이제 재판이 본격 시작되고 특검 말고 검찰도 본인들이 대통령의 뇌물죄를 직접 확인할 수많은 데이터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으니 이런 건 더 자세히 더 많이 나올 겁니다.
네.
네. 부끄럽습니다, 정말. 다음 뉴스는요?
예, 어제 헌재에서 이 윤전추 행정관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대통령적 증인으로 나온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대부분 모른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예, 뭐 진술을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요. 유일하게 자세하게 이야기한 부분들이 대통령 옷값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거 대통령 뇌물죄 걸릴까 봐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뇌물죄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다녔었는데요. 이 윤전추 전, 그러니까 윤전추 행정관이 최순실 씨가 고른 대통령의 옷값을 대통령이 직접 지불했고 본인이 그 봉투를 전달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네. 음,
이거는 최, 고영태 씨 진술과 굉장히 배치되거든요. 고영태 씨는 국회에 나와서 대통령 옷값은 최순실 씨 지갑에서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서요.
음.
뭐, 왜 이렇게 이것만 유달리 또렷하게 진술하느냐 뭐 이렇게 의혹을 낳고 있는 거죠.
네, 뭐, 의혹, 뭐, 의혹 이렇게 뭐 있습니까? 뇌물죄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네.
<laughs>
이거는 <clears throat> 정유라 씨가 독일에서 딴 건 다 모르는데 집장만 대출 관련 해서만 적극적으로 변론하잖아요.
네.
디테일하게. 똑같은 맥락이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법적인 대응에 대한 조력을 종합적으로 컨트롤하는 누군가 있다. 뭐 계속 드러난 정황 중 하나인 거죠. 딴 건 다 기억 안 나는데 옷값만 대통령이 냈다고 적극적으로 진술하는 거죠.
예.
네.
예, 가장 불리한 부분에 대해서만 입장을 표명한 거죠.
네.
예.
자, 다음 뉴스는요.
예, 이, 또 이 정호성 전 비서관의 녹취록도 연일 보도가 되고 있는데 이 박 대통령이 이, 이 관련해서 최순실 씨가 법안 처리와 예산 정국에도 관여했다라는 내용이 나온 건데요. 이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이 정호성 전 비서관에게 최순실 씨가 전화를 해서 이렇게 다그칩니다. 예산을 묶어둔 채 정쟁을 이끌고 가는 것이 국민을 위한 것인지 야당에게 물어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라고 전달하는데요. 실제로 사흘 뒤에 대통령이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박 대통령은 국민 생활과 직결된 예산과 법안에 대해서 정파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정말 국민을 위해서 제때 통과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예산 관련된 멘트를 제법 많이 했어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제가 오프닝에서 얘기했지만 이 예산들이 결국은 최순실 씨 주머니로 들어간 예산들이 여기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이게 빨리 통과돼야 주머니에 빨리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런 의미가 예산 독촉에서는 있었고 또 한 가지 의미는 지금 이야기한 대로 이제 지금 계속 연설문, 그러니까 최순실 씨 녹취록이 나오다 보니까 최순실 씨 녹취록이 정말 얼마나 어, 실제 대통령 연설문에 가깝게 구현됐는가 하는 사례들이 계속 드러나는데 거의 똑같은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연설문이 작성되지 않고 실제 본인 생각으로 대통령이 말을 할 때 어떻게 말을 하는지 저희가 지난 일월 일일 날, 어, 기자간담회 비, 그 비공개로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거기 기자들이 들어가서 일부 따온 멘트들이 있어요.
네.
그 멘트 일부를 저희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요? 그때 이제 뭐 그, 그 세월호로 이렇게 참사가 벌어졌는데, 근데 이제 그날은 마침 이제 그 일정이 없어서 제 그 업무 공간이 이제 관저였는데, 제가 가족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는 이제 보고서라든가 결정해야 될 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거를 그런 날은 계속 챙겨요. 그래서 저녁 때 되면은 오히려 더 피곤해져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한번 몰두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챙기다 보면, 그러니까 저녁 때 돼가 되면 이제 더 허리도 아프고 막 어깨도 아프고 그럴 정도로 챙기고 하고 너무 놀랬어요. 그래서 아, 이거 저기 내가 중대본에 또 빨리 가서 현장에서 이거 어떻게 하는지 그 좀 그걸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 갈라고 그러니까 또 경호실에서는 이렇게 막 제가 어디 간다 그러면 그냥 확 가는 게 아니고 적어도 어, 경호하는 데는 요만한 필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맘대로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으로서 나름대로는 이 현장에서 챙겨야 될 것이 있고 또 그 거기 뭐 일일구도 있고 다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제일 잘 알아서 하겠죠. 해경이. 최대한 지원도 할 거 있으면 하라. 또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제 할 거는 다.
자, 일곱 시간을 물어봤더니 이렇게 답을 했어요.
네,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그, 그것도 그렇지만 뭘 설명하는지 모르, 모르지 않습니까? <laughs> 뭘 설명하는 건지 사실은 이해하기 어려운 가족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도착해가지고 <laughs> 가족은 있지요. 가족은 있으십니다.
예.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포인트가 없어요. 네, 포인트가 전혀 없는데 이 연설문 대부분을 실제로는 최순실 씨가 불러줘서 그대로 구현됐다고 하는 사례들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계속 보도되고 있죠.
네.
어, 뭐 연설문 마지막은 중국어로 하고 그랬더니 실제로 중국어라고.
예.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요 단어들도 그대로 등장. 인문 교류를 통해서 이런 말을 하면 인문 교류를 통해서 직접 등장하고.
예, 여러분의 미래가 밝아지길 기원한다 하면 똑같이 여러분의 미래가 밝아지길 기원한다.
네.
이렇게.
그런 사례들 엄청나게 많이 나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다음 주는 어떤 겁니까?
예, 이 약품 관련된 뉴스 다시 한번 좀 전해드리면요. 이 청와대가 향정신성 의약품을 이 팔십 퍼센트가량을 기록이 잘 드러내지 않는 인근 군병원을 통해서 공급받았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청와대는 이 처방 기록을 감추려는 의도가 있었던 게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받자요.
음,
이에 대해서 보다 엄격한 관리를 위해서 그랬다면서 이전 정부에서도 그렇게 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하지만 박근혜 정부 이전에는요. 대부분 경호실 예산으로 자체 구매했고 이천십삼 년부터 이 공급처가 군병원이 됐다라고 군병원 고위 관계자가 밝히고 있습니다.
음. 이거 뭐 몇 번 의혹을 저희 방송에서도 제기했지만 최순실 씨가 이게 약물 중독의 증상을 그리고 의심되는, 어, 그런 상황인데 본인 약물 공급 라인으로 청와대가 이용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이건 특검이 밝혀주겠죠. 그리고 이런 약 관련해서 청와대에서는 대통령만 처방받은 게 아니고 직원들도 처방받았다.
예, 애초 해명은 그렇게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어제 관련 뉴스가 또 하나 나온 게 있잖아요.
예, 그 내용들을 보면요. 이 대통령을 전담하는 의무동에서만 결국 모두 쓰였고요. 이 직원들이 쓰는 의무실에서는 단 하나도 쓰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음. 요거 관련해서 저희 갑자기 전화를 하나 받았는데요. 어, 이제 월요일이 마지막 청문회인데 누군가 지적할 줄 알았는데 오늘까지도 뉴스가 없어서, 예, 청문회 전에 어, 청와대 직접 살아본 사람으로서 지난 청문회에서 어, 본인이 느낀 위증 몇 가지를 짚어두고 청, 특검이 확인하길 바란다면 전화를 주신 분이 있습니다. 청와대 살아본 분, 김홍길 위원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근데 갑자기 전화를 주셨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청와대 살아본 사람만 파악할 수 있는, 어, 지난 청문회에서의 거짓말.
예, 그 청문회 보면서 좀 이상하다고 느낀 점도 있었는데요.
네.
답변이.
예.
근데 이제 나중에 그 근무하셨던 분들하고 다시 얘기를 나눠보니까 예, 제 의심이 맞았다.
네. 네. 네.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겁니까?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장수 그 안보실장 그분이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대통령의 행방을 찾을 수가 없었다.
네. 예, 예.
어디인지는 몰랐다. 그랬는데 그것은 말이 안 되고요.
세월호 당일날 대통령이 어디인지 몰라서 보고서를 뭐 두 군데 동시에 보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경,
예.
예, 예. 그 경호실에 전화하면 알 수 있거든요. 청와대 경호실에서 대통령 행방을 모른다면 그거는 국가 비상사태죠.
예. 그렇겠죠.
실종이니까.
실종이니까.
그리고, 그리고 그걸, 그 부분 다 양보해서 그렇다 치더라도 그 서면 보고 할 생각을 자기가 먼저 했다고 그러는데
네. 예. 예.
그 위에서 만날 수 없으니 서면 보고 해라 이렇게 지시를 하지 않았는데 본인이 먼저 대면 보고 하지 말고 서면으로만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이제 말이 안 되고, 예, 결정적으로
서면 보고를. 예. 네. 아. 그런, 그런 판단은 위에서 내리는 건지 자기가 아, 나는 대면 아니고 서면 해야지 이렇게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말씀은. 예.
또 직접 쫓아가서 들고 만나야 한다는 생각을 먼저 해야 그게 상식이죠.
네. 아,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좀 어이가 없는 부분이 이제 비서 한 사람을 본, 그 사, 관저로 보냈는데 그때 자전거를 타고 올라갔다.
예. 예, 예. 그럼 보고하러 자전거를 타고 올라갔다.
그런데 예, 제가 청와대를 뭐 드나든 횟수가 백 번도 넘는데요.
예. <laughs> 거기 사셨잖아요. 예.
<clears throat> 예.
<laughs> 네.
근데 그 자전거 탄 사람을 경내에서 본 일이 없거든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물어보니까 청와대에서 무슨 자전거를 타느냐, 말도 안 된다 이러면서 특히 그 비서동에서 관저까지는 몇백 미터 거리인데 거기를 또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자전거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네.
힘들어서.
아, 그래요?
사이클 선수 아닌다면은.
그러니까 말씀은, 대통령이 취미로 뭐 관, 그 청와대 관내에서 자전거를 타면 몰라도 청와대 내에서 자전거 타고 다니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예. 대통령한테 보고하러 가는데 자전거 타고 문서 들고 가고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경호실에서 욕먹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살아보지 않으면 모르는 게 어떤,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그, <clears throat> 간호장교가 이제, <clears throat> 뭐, 의무실장과 다른 말을 했지 않습니까?
예. 의무실장은 대통령에게만 주사를 놨다고 했는데 간호장교는 직원들 십여 명에도 주사를 놨다고 했죠. 예.
그렇죠. 뭐, 백옥 주사, 태반 주사, 뭐.
예. 예, 예.
근데 원래 그 뭐, 경호실 직원들은 절대 아파도 아프단 말을 안 합니다.
네.
그 사람들은 체력이, 체력 관리가 그게 생명이기 때문에 몸에 이상이 있다, 체력이 떨어졌다, 이러면 물러나야 되기 때문에 그걸 숨겨야 되죠.
예. 아하. 예. 아, 그걸 숨기는군요, 오히려.
그래서 아파도 외부에 나가서 이 진료를 받고 몰래 쉬쉬하지 와서,
아. 아하. 거기 들어가서 나 피곤해 안 한다는 거죠.
그렇죠. 절대 의무실에 뭐 감기 배탈약 받으러 오는 거 외에 의무실에 나타나질 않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그건 근무해 보신 분들만 아는군요.
그러니까 그런, 예, 몸이 약해졌으니 뭐 몸에 좋은 주사 놔달라 이런 얘기를 할 배짱이 있는 사람이 없죠.
네. <laughs> 아, 그러면 청와대 경호실 근무 자격이 없는 거죠. 말하자면.
그렇죠. 예.
네. 또 있습니까? 그 살아보신 분으로서 말이 안 된다는 게?
어, 그리고 그 외부에, 그 국내에서 외부의 브이아이피 행사를 한 번도 쫓아가 본 적이 없다.
네. 네. 간호장교가 그런 말을 했죠. 청문회에서.
예.
네.
근데 <clears throat> 그것은 또 말이 안 되는 것이 의무실장, 그러니까 의사만 다녀, 쫓아갔다는 것인데,
예. 아.
의사란 사람이 항, 항상 간호사와 같이 일하지 않습니까?
아, 더군다나 대통령 건강을 살피는데, 아하.
그러니까 아무, 예.
그 이, 이 대목, 예.
그러니까 청와대 혼자 남아서 할 일도 없는데,
<laughs> 정말 혼자 나와서 살 일도 없는데, 대통령 나가셨으면 의무실장에 나가면 간호장교도 당연히 따라 나가는데, 자, 뭐, 그, 네, 김홍걸 위원장, 그,
그렇죠. 아무리 작은 병원도 의사가 간호사를 두지 않습니까?
네, 그런 이유기도 하고 그렇게 보셨는데, 상식으로 그렇게 항상 보셨는데 안 갔다고 하니까 요거는 거짓말이라는 의미로 지적을 하신 건가요?
상식이죠. 예. 예. 예, 그 거짓말일 가능성이 뭐 높고, 만에 하나 거짓말이 아니라면 그럼 자기가 자기는 항상 안 따라가고 누군가 따라간 사람이 있단 소리가 되는데, 예,
있고, 예. 네. 네. 아, 그럼 세 번째 간호장교가 존재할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그 <clears throat> 간호장교가 꼭 몇 명만 있어야 된다는 그 규정은 없으니까, 예를 들어 뭐 그 가까운 국군 서울지구병원 이런 데서 뭐 파견 왔다가 이제 순환으로 돌고 그러니까
아하. 예. 아하. 우리 지금은,
그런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죠.
어, 그 청문회에서 간호장교가 거짓말한 게 아니라면 오히려 제삼의 간호장교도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다.
예.
왜냐하면 본인은 따, 안 따라갔다고 하는데 그 안 따라갈 수가 없다, 간호장교가. 아하, 이거 말이 되네요.
예, 누군가는 따라가야죠.
누군가는 따라갔어야 한다. 아, 요 얘기를 그러니까 누군가 지적할 줄 알았는데 오늘까지 <laughs> 뉴스가 없어서 다급한 마음에 전화를 아침에 새벽부터 주신 거군요. 네, 알겠고요. 요 방송을 특검이 꼭 들어, 어, 들었을 바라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긴급하게 전화를 하셨어요, 새벽에. 자, 어, 방금은 김홍걸 위원장이십니다. 청와대 살아본 분. 네. 어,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다 됐네요.
네.
제목 하나 정도 읽고 끝날까요?
예, 특검이 어제 김기춘, 조윤선 두 사람에 대해서요, 블랙리스트 관련된 혐의를 확인했다, 이런 이야기를 밝혔습니다.
아, 흥미진진합니다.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 두 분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